오늘 어떤 종목인가요?
예, 뭐 지수가 삼천 포인트 아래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낙폭과대 종목을 매수하신 게 맞아 보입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종목은 포스코 강판입니다. 아, 뭐 이미 다 아시겠죠, 이 회사는요. 그래서 최근 들어 세 가지 모멘텀이 있었습니다. 아, 첫 번째 모멘텀은 뭐 기존 사업 부분인 냉연 강, 냉연 강판이죠. 이 가격이 지난해만 하더라도 톤당 육백 달러를 밑돌다가 올 들어 구백 달러를 넘어서면서 가격 스프레드 확대가 되고 있고요. 아, 수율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. 이 모멘텀, 아, 기본, 그러니까 어, 어, 회사가 기본적으로 하고 있던 업종, 이 부분의 모멘텀이 있고요. 아, 두 번째 모멘텀은 이제 포스코가 아, 아시겠지만 친환경차 시장을 아, 선도하려는 움직임이 있, 있습니다. 근데 아, 포스코 강판이 개발한 아, 전기차용 아, 배터리 팩 아, 아이씨비 커버란 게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사실은 시장의 주목을 받으면서 최근 뭐 강한 급등세를 보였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 부분은 좀 약간 안타까운 부분인데 저희가 아르헨티나 염호에 매장된 리튬, 아, 이 부분을 생산을 뭐 하, 하면 저희가 아, 이 종목에서 이 포스코가, 아, 포스코 그룹이 이 말 그대로 아, 이, 이 인수할 때, 예, 그때 가격보다 아, 현실로 적용하게 되면 뭐, 뭐 거의가 누적 매출액이 거의 삼십오조 원. 아, 뭐 이런 다른다는 엄청난 뉴스가 나오게, 나오면서 어, 다음 날 뭐 포스코 그룹이 그날 뭐 시간으로 난리가 났죠. 아, 그리고 뭐, 아, 지금 뭐 포스코 엠텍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은 뭐 더 강하게 갔지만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. 포스코 강판도 아, 상, 다음 날 거의 상한가에 육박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신고가를 가고 아주 가파른 어, 상승을 보였습니다. 그리고 나서는 아, 그, 예, 그 부분에서 아마 매수를 하신 개인 투자분들 좀 많이 계실 겁니다. 근데 아, 사실은 어, 그런 급등세를 나올 때는 사실은 그걸 아, 추격 매수, 추격 매수하시는 건 상당히 위험한 부분이거든요. 근데 그리고 나서는 고점을 찍고 아, 가파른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근데 어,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사실은 이런 아까 말씀드린 모멘텀, 아, 여러 가지 기본적인 업무, 아, 기본적인 회사가 하고 있던 어떤 업종, 또 어, 친환경차의 어떤 저희가 전기차, 아니, 모멘텀, 아, 이 두 가지, 아, 사실 양날개를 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물론 이제 어, 가파르게 하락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아, 반드시 이 종목도 하락하는 가운데 아, 저점, 황금선 주가를 찾게 될 거고요. 아, 그래서 이거 뭐 저희 당연히 뭐 내일 시초가 아, 편입이십니다. 근데 제가 자세한 전략은 아까 그 종목, 아, 아무튼 황금선 중요한 자리들, 어떤 투자 전략 이런 부분은 잠시 후 또 무방에서 또 제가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 종목이 정말 핫하죠?
<laughs> 예, 네,
박진섭 위원님. 근데 이런 종목이 정말 설레면서 좋지만 또 주린이들에게는 또 지양해야 되는 어, 위험도 있지 않을까도 싶은데, 뭐냐면 급등하면서 막 투자 경고도 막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십니까?
네, 그쵸. 예, 예, 예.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예. 근데 사실 이 종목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아, 모든 종목이 하락에는 끝이 있습니다. 영원 하락은 없습니다. 추락 하락은 뭐 날개가 없다고 하지만 날개는 아, 뭐 주, 주식시장에는 뭐 주식 종목은 추락해도 언젠가 날개가 날개를 달게 됩니다. 근데 아, 중요한 게 이 포스코 강판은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유는 실적 시즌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일 분기 실적 시즌을 맞이해서 숫자가 나오는지가 중요합니다. 포스코 강판은 숫자가 나오고 숫자가 나오는 회사입니다. 그리고 앞에 포스코가 붙어 있듯이 그룹 계열사입니다. 이런 주식들은 뭐 지금 낙폭이 상당히 가파르게 나오고 있지만 바닥을 찾는 순간 주가는 또 안정적으로 상승하게 되고요. 지금 당, 지금 단기적으로 수급이 꼬인 상황에서 주가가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이 종이 만약에 숫자가 나오지 않고 뭐 저희가 회사 어떤 그룹 계열사가 아니라면 제가 사실은 좀 마, 아, 말씀드리기가 망설여지, 아, 좀 마, 말씀드리기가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 회사는 지금 실적 시즌 맞이해서 숫자가 나오고 있고 또 이제 그룹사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무한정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바닥을 찾고 이제 주가는 좀 상세를 보여주실 걸로 예상이 되시기 때문에 뭐 내일 이후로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, 여러분 목표가 삼만 이천오백 원, 손절가 이만 사천오백 원 정리합니다. 포스코 강판입니다. 자, 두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. 급등왕 위원님께서 가지고 종목 볼까요? 공개해 주시죠.
네, DSR제강입니다. 아, 이 회사는 와이어로프 및 그 경강선 그 제조 판매업체이고요. 어, 중국 경제 또 회복, 경기 회복되게 되면 철강 수요가 증가하게 되고 그와 관련 그 수혜도 되겠고요. 어, 재무구조가 상당히 우량하고요. 그리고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이 꾸준하게 창출하고 있는 그 기업이다. 네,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기술적으로 잠깐 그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주가 자체가 보면은 어, 바닥권 그 최근에 탈피를 하고 나서 이제 점진적인 상승 시도가 나오고 있고요. 최근에 이 구간에서 박스권 등락을 계속 보이고 있죠. 박스권 등락을 보이다가 상방 돌파 시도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, 일단은 지금 보면 본격적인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과정 속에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 상당히 좀 강한 흐름 자체가 한번 그 시도될 걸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일단 그 철강주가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그와 관련해서 중저가 철강주도 상당히 문제가 나왔는데 어, DSR제강은 아직까지는 시세가 크게 나오지 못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어, 추가적인 그 상승 시도가 충분하다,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이 목표가는 육천오백 원 설정해드리고, 네, 손절가는 사천오백 원으로 네, 설정해드리겠습니다.
네, DSR제강 살펴봤습니다. 어, 목표가 육천오백 원, 또 손절가 사천오백 원 살펴봤습니다. 근데 이게 꾸준한 우상향을 보이고 있지만 급등보다는 좀 상승이 좀 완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.
네, 지금 이제는 그동안에 좀 완만하게 움직임이 다 나왔지만은 거의 뭐 지금 현재 상황 봤을 때 매집의 거의 마지막 마무리 단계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좀 급등할 수 있는 그런 그 조건이 아닌가 좀 생각이 되고요. 일단 뭐 지금 현재와 같은 포지션이라면 크게 무리 없이 어, 추가적인 상승 시도도 가능하다. 네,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